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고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11.3, 구미 10, 안동이 9.6도 등 5도에서 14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 25도, 영천 경산 26도 등 23도에서 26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오후부터 비가 시작돼 모레 오전까지 10에서 40mm가량 내리겠습니다. 포항 오피스텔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땅꺼짐 현상에 대해 포항시가 긴급 복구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침하 발생 지점에서 많은 양의 지하수가 계속 흘러나오고 언제 또다시 지반 침하가 발생할지 몰라 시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박상환 기자입니다.
땅꺼짐이 일어난 현장을 장비로 파헤치자 지하수가 콸콸 쏟아집니다. 추가 붕괴를 막기 위해 지반 침하 발생 지점에 시멘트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기울어진 건물의 가스 배관과 전봇대의 전기선도 분리해 제거하는 등 땅꺼짐으로 일어난 피해 복구도 한창입니다. 하지만 원인으로 꼽혔던 지하수가 계속 흘러나오면서 또다시 땅이 꺼질 수도 있다며 인근 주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땅도 꺼지고 이거 다 꺼져버리는 기라. 꺼지가 지금 곧 붕괴되겠어. 내일이 되면 이거 넘어가시 봐요.
오피스텔 공사는 잠정 중단시켰지만 기울어진 건물은 언제 무너져 내릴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영업도 지금 안 하는 걸로 해서 나중에 그 건물에 대한 보상이라든가 피해 부분은 건축주하고 서로 상반간에 협의하는 걸로.
더구나 시공사는 유관기관의 긴급회의에도 불참하는 등 적극적으로 사태 해결에 나서지 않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건물 안전은 별 이상 없이도 현장 소장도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본사라든가 저런 데는 우리 전화 아예 전화 받지도 않아요.
건물주와 세입자들만 고스란히 피해를 보게 되자 포항시는 시공사의 과실 여부 확인을 위해 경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또 토질과 구조 분야 전문가 진단을 통해 추가 조치 방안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어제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본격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권 시장은 지난달 11일 자유한국당 공천을 받은 뒤 예비후보를 사퇴하고 시장직을 유지해왔습니다. 김형기 바른미래당 대구시장 후보는 유승민 당대표를 위원장으로 하는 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대구 민생경제협의회 설립 등 주요 공약을 제시하는 등 본격 선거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구미의 원룸 부자 사망 사고를 계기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가구를 찾는 조사가 시작됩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3일 비슷한 사건이 다시 나지 않도록 다음 달 29일까지 지역 읍면동을 조사해 갑작스럽게 위기 상황에 처한 가구를 찾습니다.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가구는 전기요금을 비롯해 수도와 가스요금, 건강보험료, 아파트 관리비를 오랫동안 내지 못한 경우입니다. 경상북도는 민관기관과 지역의 기관단체, 기업체들의 협조를 받아 대상자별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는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시니어클럽 특성화 사업에 올해 1억 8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시니어클럽 특성화 사업은 어르신들이 유망 사업장을 창업하도록 돕고 직업교육을 지원하는 일자리 특화 사업입니다. 지난해에는 간병사와 경비원, 천연비누 제작 직업교육으로 어르신 210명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제29회 동성로 축제와 제13회 대구 패션 주얼리 위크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동성로 일원에서 열립니다. 동성로 축제는 오후 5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동성로 가요제를 비롯한 30여 개의 무대 공연이 열리고 60여 개의 체험 먹거리 부스가 운영됩니다. 대구 패션 주얼리 위크는 패션과 보석을 연결하는 문화 코드를 소재로 주얼리 패션쇼와 주얼리 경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서문시장 야시장 조리식품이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달 18일부터 이달 8일까지 중구청 위생과와 서문시장 야시장 판매대의 식품을 함께 점검한 결과 식중독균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쌀국수와 만두 등 조리식품 18건을 대상으로 살모넬라균과 황색포도상구균, 대장균 오염을 검사했습니다. 구미시 환경미화원 10명을 뽑는데 172명이 응시해서 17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환경미화원 초임 연봉은 임금 협상 이후 4,200만 원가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응시자 가운데 여성 지원자가 15명이 포함됐고 대졸 이상이 71명입니다. 구미시는 급여가 많은 데다 직업 안정성과 다양한 복지 혜택으로 응시자가 몰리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930 MBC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